여러분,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대한민국 요양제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이미 정부에서 발표한 정책들이 현장에 적용되기 시작했고, 이 사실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사이에 일 년 동안 수백만 원, 많게는 천만 원이 넘는 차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부모님을 모시고 계신 분들, 요양시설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, 그리고 앞으로 이 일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이야기를 꼭 끝까지 들어주셔야 합니다. 제가 최근 몇 주 동안 요양원, 주간보호센터, 복지관을 직접 다니면서 확인한 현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. 받을 자격이 충분한데도 신청을 안 해서 한 푼도 못 받는 분들, 집에서 부모님을 모시면서도 늘어난 지원 한도를 전혀 쓰지 못한 채 예전처럼 버티는 가족들이 너무 많았습니다. 더 큰 문제는 이겁니다. 요양 현장에 한국어가 익숙하지 않은 외국인 인력이 빠르게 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어르신들이 평생 쓰신 말투와 표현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돌봄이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. 정부가 왜 이렇게 급하게 예산을 늘리고 제도를 바꿨을까요? 이유는 분명합니다. 한국인 요양보호사가 현장을 너무 빠르게 떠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정부는 방향을 바꿨습니다. 제대로 일하면 제대로 보상하겠다. 문제는 이 정보가 정작 필요한 분들에게 전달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. 결국 이 제도는 알아본 사람만, 움직인 사람만 가져가게 됩니다. 오늘 영상에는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. 돈이 늘어났다고 해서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같은 경력, 같은 자격인데도 서류 한 장, 전화 한 통 차이로 매달 수십만 원 차이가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은 중간에 끄시면 안 됩니다. 앞부분에서 나는 해당 없겠네 하고 나가시는 순간 뒷부분에 나오는 진짜 내 이야기를 놓치게 됩니다. 먼저 요양시설에서 일하고 계신 요양보호사분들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최저임금이 오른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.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. 근속장려금과 선임 요양보호사 수당이 대폭 바뀌었다는 점입니다. 예전에는 한 시설에서 삼 년을 채워야 근속장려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딱 일 년만 근무해도 매달 추가 수당이 나옵니다. 삼 년, 오 년, 칠 년이 될수록 금액은 더 올라갑니다. 특히 중요한 건 근속기간 계산 방식입니다. 같은 법인 안에서 시설을 옮긴 경우 경력은 끊기지 않고 그대로 인정됩니다. 본인 경력이 정확히 몇 년인지 모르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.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장기요양기관 종사자 경력관리 시스템이 있습니다. 공동인증서로 로그인하면 지금까지 일한 기록이 전부 나옵니다. 두 번째는 선임 요양보호사 수당입니다. 경력 오 년 이상인 분들이 정부 지정 교육 사십 시간을 이수하면 매달 고정수당이 붙습니다. 교육비는 무료이고 일 년에 네 번만 열립니다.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게 하나 있습니다. 교육만 받으면 끝이 아닙니다. 시설에서 선임 배치 신고를 해야 돈이 나옵니다. 말 안 하면 아무도 대신 해주지 않습니다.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같은 요양원에서 일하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. 한 분은 삼 년 차, 다른 한 분은 육 년 차에 선임 교육까지 받았습니다. 두 사람의 급여 차이는 한 달에 십칠만 원, 일 년이면 이백만 원이 넘습니다. 그리고 올해 하반기부터 완전히 다른 기회가 열립니다. 바로 요양병원 간병비가 건강보험에서 지원되기 시작합니다. 요양병원 요양보호사는 삼 교대 근무지만 급여 수준은 완전히 달라집니다. 신규도 삼백오십만 원 이상, 경력 십 년의 선임 자격이 있으면 사백만 원 후반까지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병원이 환자 가족이 아니라 국가에서 돈을 받기 때문입니다. 게다가 정부는 요양병원에 조건을 달았습니다. 한국 국적 요양보호사를 칠십 퍼센트 이상 채용해야 보험 지원을 받을 수 있다. 그래서 지금 요양병원들은 한국인 요양보호사를 적극적으로 찾고 있습니다. 이제 집에서 부모님을 모시는 분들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은 재가급여가 역대급으로 늘어난 해입니다. 일 등급은 한 달에 약 이백오십일만 원, 이 등급은 약 이백삼십삼만 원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작년보다 매달 이십만 원 이상 늘어난 금액입니다. 이제는 집에서도 매일 사 시간 이상 방문 요양을 받을 수 있고 주말 서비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여기에 더해 병원 동행 서비스가 새롭게 확대됩니다. 요양보호사가 집으로 와서 부모님을 모시고 병원에 동행하고 진료와 약 수령까지 도와드린 뒤 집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립니다. 자녀가 연차 쓰지 않아도 되는 구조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가장 놀라시는 제도입니다. 가족 요양보호사 제도입니다. 내 부모, 내 배우자를 직접 돌보면서 국가에서 월급을 받는 구조입니다. 하루 구십 분 인정받으면 한 달에 구십만 원 가까운 금액이 나옵니다. 자격증 하나만 있으면 가능한 제도입니다. 실제로 방문 요양 비용을 내던 분이 가족 요양으로 전환하면서 한 달에 백이십만 원 이상 차이가 난 사례도 있습니다. 중요한 건 이 모든 혜택이 자동으로 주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. 직접 알아보고, 직접 요구하고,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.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실천한 사람과 그냥 넘긴 사람의 차이는 일 년 뒤에 분명하게 드러납니다. 복지는 아는 만큼 누리는 게 아니라 아는 만큼, 그리고 움직이는 만큼 누리는 겁니다. 오늘 못하시면 이번 주말에 하십시오. 이번 주말도 안 되면 다음 주 월요일 아침에 꼭 하십시오. 하지만 한 달을 넘기지는 마십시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